갑시다. 단장의 능선. 아이고 힘들겠네. 아, 일팔삼 이삼. 아, 이삼. 아, 잠깐만. 이삼 어떻게 잡지? 아, 야이백도 그렇고. 왠지 이번 픽은요 일팔삼, 야이백, 이삼 다 요 언덕 위로는 갈 수 없거든요?
중대 전진.
그러면 어떤 싸움이 되냐면요, 팔 tier들이 이쪽 갔다가 금방 죽고 중앙이나 이 언덕 위로 봐야 되는 싸움이 될 수 있어요. 근데 일단 바샤시 여기 가네. <laughs> 중앙 내가 여기 가야 될 수도 있는데. 어, 정면에 분명히 이삼 있을 거예요. 일팔삼이랑 야이백 막 이런 거 보겠고, 오히려 중앙을 어, 중앙은 내가 책임져야 되겠다. 오케이, 내가 하자. 삼, 사, 이는 없어요. 오이님 아까 신청하셨잖아요. 어. 자, 나는 영님. 자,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자, 갑시다. 일단 티삼이, 티삼사 역시 <laughs> 예상대로네요. 지금 경전이 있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오히려 적이 온다면 에프비 사이공이가 올 가능성이 제일 높아요. 만약 물론 그럴 경우에 저는 금방 죽겠지만 알림이 정도는 할 수 있겠지. 자, 어이구 어이구, 푸님 별풍선 한 개입니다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일단 중앙은 분명히 있어야 돼요. 중전차가 올 거예요. 본다면. 아무리 사이공, 아, 사이공이 저기 있네? 그럼 여기가 훨씬 방비가 없을 텐데? 이런 상황에서 일팔삼이나 야이백 이삼가 저격을 받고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기 힘들거든요? 음. 그래, 라인메탈이만 할 수도 있겠다. 일팔삼 여기 있네, 역시. 백십 저기 있고. 어떻게 할까? 결정해야 돼요. 지금 미치 아군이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, 어, 백십 올라간다. 내가 여기로 가보죠. 지금 나 아직, 아직까지 나는 아직 어느 누구한테 스팟 안 되겠을 거라 생각하거든요? 어, 이 단계까지는?
관통 실패.
어, 라인메탈 좀 먼 곳에 있으니까 지금 아니에요. 이거 나 대놓고 지금 저격 가능한 상황이에요. 평지 저격이에요, 이거. 오백 미터 평지 저격. 어, 오백 미터 평지 저격이에요.
적 파괴 확인.
이거 지금 이 단계, 이 단계에서는 안 걸릴 거예요.
맞췄습니다.
좋아요. 어, 나 지금 안 걸립니다. 이 위치에서는. 아, 오랜만이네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십 탑에서 평지 저격 할 줄 생각 못했는데 지금 그런 조건이 됐어요.
관통 성공.
자, 주워야 되겠다. 음, 이 이상 지금 많이 안 움직여도 될 것 같아요. 음, 괜찮아요, 괜찮아.
튕겼습니다.
야이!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음, 오백 미터 평지 저격 좋네. 이제 못 노려요. 여기 준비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. 어, 둘 다 뒤에 있으니까 뒤치기 할 준비는 돼 있어요. 어, 뒤치기 할 준비는 돼 있어요. 음, 준비 자체는 돼 있다고 느껴요. 아마 넘어갈 거다. 이 정도 스피드면. 지금 일팔삼보다 백십이에요.
맞췄습니다.
왜냐면 이 사람이 S윤이잖아. 어, 유니컴이에요. 일단 이 사람부터 처치하는 게 좋아요.
제대로 맞췄습니다.
자, 궤도 끊고.
전차장이 기절했습니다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아이씨, 안 죽네. 네, 민댐 남기고 안 죽었죠? 어쩔 수 없죠. 이 이상 못 노려요. 아군이나 노려야죠. 어? 이 사람 도망 안 가네? 도망 안 가네? 도망 안 가면 맞아줘야죠. 어이구, 어이구.
끊어질 것 같습니다.
오케이.
좋았어.
음, 일팔삼부터 노려요. 어, 지금 맞은 거는 나 자주 보고. 아군이 잡을 수 있어요. 아군 일팔삼 여기, 저기 노릴 수 있습니다. 어. 아군 일팔삼 그쪽 보고 있어요. 오케이, 나이스 샷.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밑에 결국 바샬라인 이겼구나. 음. 야, 어, 근데 나 단장의 능선에서 이렇게 거리 저격한 거 진짜 오랜만이에요. 원래 단장의 능선은 이렇게, 그, 뭐더라, 좀 다 이렇게 거리가 좁고 커브길 나오는 곳이 많아서 거리법 저격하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. 한 오, 오 탑이나 육 탑이나 할 수 있는 짓을 지금 한 거예요. 십 탑에서. 중앙에 보고 있는 아군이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. 물론 경전이 없었던 게임이고 사이공이가 여기 위에 있었던 시점에서 내가 지금 이거를 한번 시도해보려고 했었고 결과적으로 이게 성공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거 물론 저격이라서 점수가 높진 않겠지만 어 그래도 이런 십 탑에서는 중전차가 뜻하지 않은 지금 수확을 얻은 거예요.
음. 어, 재미로 꽤 봤어요. 꽤 봤어. <laughs> 잘 봐요. 어, 저격이라서 딜만 높고, 어, 그러니까 오백 미터 저격이기 때문에 점수 많이 났고요. 위에 있었던 바샷이 많이 봤네요, 덕분에. 수고하셨어요.